나는 왜 저 소리가 안 날까?
음,
난 똑같은 마우스피스도 구매를 했고 뭐 악기는 다르지만 악기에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서.
음. 이 내용 되게 좋다.
네.
하나, 둘, 셋.
유하.
유하.
<laughs>
같이 연주회 갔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았죠? 어땠어요?
최고였죠.
아, 장난 아니.
그리고 진짜 박정우 쌤 <laughs> 연주 들으면서 아, 진짜 워렌이랑 너무 비슷하다 이런 생각 되게
어,
맞아요, 맞아요.
많이
네.
아유, 영광입니다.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워렌힐처럼 연주를 잘할 수 있나 노하우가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사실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저는 이제 어렸을 적에, 뭐 지금도 어리지만 더 어렸을 적, 뭐 고등학생 정도 되는 시절에 워렌힐의 전곡을 다 카피를 했었어요.
음. 음.
어,
그 카피를 다 했었고, 워렌힐이 나오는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들, 정말 그 워렌힐이 한두 소절밖에 안 나오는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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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피처링으로 잠깐 짧게 짧게 나오는 그런 가수분들의 영상, 워렌힐에 대한 정보들을 막 다 찾기 시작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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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러다가 이제 나는 왜 저 소리가 안 날까?
아. 음. 음.
난 똑같은 마우스피스도 구매를 했고 뭐 악기는 다르지만 악기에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서.
음. 이 내용 되게 좋다.
네.
막 이렇게 피스 똑같이 샀는데 그 소리가 안 난다.
그쵸. 네.
어.
그 이유가 뭘까?
응. 응.
물론 사람마다 이 입안의 구강 구조도 다 다르고 모양도 다 다르니까 뭐 그런 이유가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가까운 그런 소리라도 좀 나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날까 그런 생각을 한참 했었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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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다가 이제 그때는 제가 앙부셔에 대해서 제대로 자리를 잡혀 있던 상태도 아니었고 앙부셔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깊이 생각하진 않았었어요.
응.
그러다 이제 워렌힐 영상을 막 보다가 앙부셔를 어떻게 하는지 봐야겠다.
음. 음. 음.
악기 각도는 어떻게 하는지 봐야겠다.
아.
그런 세세한 거를 막 확대를 해가면서 저 같은 경우는 마우스피스를 입에 물고 있다가 중간중간에 호흡을 할 때 아래를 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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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에는 패치에 고정되어 있는 상태로 두고 아래 입을 벌려서 호흡을 하고 하는데 워렌힐은 그 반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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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래에 붙이고 있고 오히려 위에로 벌려서 호흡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만 봐도 이 앙부셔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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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트랩에 악기를 걸고 악기를 앞으로 쭉 밀었을 때 워렌힐이 어느 정도에 되는 각도로 악기를 부는지 그걸 했을 때 어쨌든 이 아랫입술에도 영향이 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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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정말 세세한 부분까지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었죠.
음.
그래서 정말 조금이라도 흉내를 낼 수 있게 됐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진짜로 서서 불 때가 폼이 되게 비슷해요. 저 그거 보고 되게 많이 놀랐어요. 옛날부터 그 생각 많이 했어요.
연구를 되게 많이 한 거죠. 똑같이 들려고.
그 스텝의 발 모양까지 좀 약간 자세가 되게 비슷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렇군요. 그거는 뭔가 영상을 하도 많이 봐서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그런 액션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저는.
앙부슈가 중요하다. 오케이, 알겠어. 그럼 어떻게 그러면 소리를 내냐?
네, 사실 이제 뭐 아랫입술을 많이 말아서 앙부셔를 했을 때는 좀 따뜻한 소리가 나고 아랫입술을 많이 풀어서 연주했을 땐 되게 칼칼한 소리라고 해야 될까요? 되게 찌르는 소리가 나잖아요. 그래서 이 워렌힐은 되게 많이 까는 편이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또 문제는 한국인들이랑 그런 뭐 캐나다 사람이지만 뭐 미국인들이나 다른 나라 사람들이랑 이 아랫입술 두께가 물론 같은 한국인들에서도 차이가 많은데 입술 두께 때문에 그 얼마나 말고 편지는 사람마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기 입술의 두께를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입술이 좀 얇은 편이면은 많이 마는 게 오히려 좋은 것 같고, 입술이 좀 두꺼운 편이면 좀 풀어줘도 그 날카로운 소리에서도 좀 따뜻함이 같이 나오는 소리가 나는 것 같아서 이 워렌힐은 좀 많이 까는 편이지만 내 입술이 그렇게 두꺼운 편이 아니라면 그렇게 따라할 필요는 없다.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훈 쌤 그러면 밖으로 내서 하는 스타일?
저는 정말 한 까는 거가 0이고 많은 게 100이라고 했을 때 한 30에서 40% 지점? 중간은 아니고 그래도 좀 까는 편에 가까운 거죠. 네.
워렌이 플레저를 되게 많이 쓰는 그런 연주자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제 들어보니까 진짜 깔끔하게.
네, 어제 한 2시간 동안 부는데도 아무런 그게 없더라고요.
너무 깔끔하게 연주를 하시는 거예요. 혹시 뭐 플레절렛을 잘하는 비결이나 뭐 이런 거 있을까요? 정훈 쌤은?
사실 플레절렛은 일단 마우스피스에서 얼마나 쉽게 나냐 어렵게 나냐 이거는 갈리는 것 같고, 뭐 자기한테 맞는 피스를 찾았다는 경우 이후에는 정말 연습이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그 연습을 해야 되는 게 무작정 연습하면 또 안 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솔부터 플레절렛이라고 하잖아요. 그 솔 음을 처음부터 내기 위해서 옆에서 불어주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그 솔 음을 녹음한 소리를 듣고 했을 때는 정말 2배 이상으로 빨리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너 한 번도 솔을 내본 적 없는 사람한테 한번 솔 내봐 했을 때는 절대 못 낼 거예요.
뭔지를 알아도.
네. 근데 옆에서 한번 소리를 내주면은 그 소리를 똑같이 따라 하려고 하게 되거든요. 그럼 바로 소리가 나는 거죠.
아마추어분들은 되게 빠른 연주를 하기 원하세요.
네네네.
엄청 빠르게 연주를 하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런 정쌤만의 뭐 노하우가 있을까요?
사실 저도 평소에 잘 접하지 않던 곡인데 되게 막 엄청 빨리 손가락을 돌려야 됐던 곡을 한 적이 있었어요.
네.
그 곡을 연습할 때 뭐 예를 들어서 템포가 120이라고 치면은 60부터 시작해서 네, 5씩 올라가고 그러다가 이제 잘 안 되는 시점이 또 있으면은 다시 10 내려서 다시 5씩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원템포 도착을 했으면은 그것보다 한 10에서 20보다 더 빨리 될 때까지 해요.
진짜 다 이 얘기야. 그치. 그쵸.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원템포로 내려오면은 너무 쉽게 느껴지고 그리고 만약에 첫날 그렇게 연습을 해가지고 120으로 만들었는데 다음날 했을 때 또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 이제 다시 그 과정을 반복하는 거죠. 그 대신에 처음에는 뭐 5시간, 6시간 걸렸던 그런 연습할 것이 다음날 됐을 때는 뭐 2배 이상 빨라지고 그 다음날은 뭐 바로바로 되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느린 템포부터 시작해서 더 빠른 템포까지 올렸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은?
저도 똑같은 것 같아요.
똑같죠.
저도 지금 전공생 레슨하는 친구가 있는데 저는 5가 아니라 1이나 2씩 올리려고 하거든요.
맞아. 1씩 진짜.
네. 그래야 그걸 매일 하라 그래요. 그래야 그걸 하루 안 하면 얘 흔들리더라고요. 기계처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연습은 제일 무식하게 하는 게 제일 좋다고.
앞으로의 뭐 방향이나 뭐 이런 거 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하고 싶은지.
뭐 꿈은 크면 클수록 좋잖아요. 다음에 우리 워렌힐 선생님께서 내한 공연 온다면 그 옆에서 함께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상상.
진짜. 너무 멋있겠다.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선생님은 앞으로 방향 어떻게 돼요?
저도 요거는 저도 똑같은 것 같아요. 저는 워렌힐과는 스타일이 많이 다르지만 제가 되게 좋아하는 연주자가 내한을 만약에 한다면 그 옆에 있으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 상상 항상 많이 하거든요.
저도 항상 그래요. 그래서 케니지 오면 아, 케니지 옆에서 연주하는 날이 올까?
네네. 네.
약간 이 생각하면서.
네. 뭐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저는 되게 그래도 계속 연주를 많이 하고 싶긴 해요. 저도 이제 학원을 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또 그것도 자리 잡으면 좋겠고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게 <laughs>
오, 입이 안 떨어지는데요? 솔직히 자부심은 있어요.
그쵸, 그쵸.
대한민국에서 워렌힐을 제일 비슷하게 따라할 수 있는 사람 나보다 잘하는 사람 없다 라는 자부심은 있어요.
만약에 워렌힐 스타일이 좋으시다면 정훈 쌤한테 <laughs> 어디에 계세요?
네. 오세요.
어디?
저는 강동구에 있습니다. 네. 둔촌동역 바로 옆에 네, 있습니다.
현우쌤 특장 좀.
저요?
<laughs> 요새 자기 어필 시대라서.
저는 어떤 노래든 더 슬프게 연주할 수 있으니까.
진짜 슬퍼.
<laughs> 네.
그죠? 연주 들으면 진짜 슬퍼.
그래서 눈물 흘리고 싶으신 분들은 연주하면서 놀러 오세요.
너무 좋은데?
네. 그래서 저는 절대 막 실현당하거나 그런 슬픈 사람이 아닙니다. 저 되게 막 우울한 사람으로 보는 사람 많은데 저 굉장히 나름 속은 밝은 사람이에요. <laughs> 조용조용해서 그렇지. 네. 저희 라이브 방송 보러 오세요.
라이브 방송 언제 하죠?
<laughs>
저희 월요일 날 7시에 합니다. 네, 지금 네, 안산에 있습니다.
네, 안산에 계시고. 재밌으셨어요?
아유, 너무 즐거운 시간.
네, 밥도 맛있고.
네.
그러니까.
밥 누가 사줬죠? 네.
우리 빛 한나 선생님께서
<laughs> 유바.
너무 실력도 좋으시고, 네. 그래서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laughs> 눌러주시고.
<laughs>
안녕히 계세요.